옆모습이 컨셉이야.
아, 그래? 내 모습 컨셉이라고? 내가 잘, 잘 보고 있는 거 맞아?
뒷모습이야?
에이써. 광고예요?
에서.
말.
이만큼 찍어야 되는 거예요. 원래 이만큼 찍어야 돼요?
야, 이런 것도 봐봐. 이게
형 얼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아니, 컴퓨터인데 바보 아니야?
이 역광이 나왔느니?
일로 와봐. 그냥 이거는 느낌이잖아. 이 봐봐. 빌딩 사이에 우리가 서 있는 느낌. 필립의 얼굴 좀 더 붙여봐. 고개 살짝 들어. 살짝만 쳐다보면.
이게 맞다고?
멋있는 샷을 모르는구나.
이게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되게 느낌 없다.
One day two day야? 잡아. 태일 잡아. 태일이 웃어 웃어. 카메라 봐 카메라. 자, 주택이 형 잡아.
내 날 잡아 왜?
주택이 형 만세 시켜.
출입문 닫겠습니다.
하나 둘.
이거 뭐라고요? 이거 포토?
어, 또?
자,
아, 저게 뭐야? 저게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죽었다.
아, 아, 뭐 하냐고.
아, 뭐 하냐고.
아니
어.
아, 진짜 기계 와 깜, 깜짝 게임이나 할 줄 알지.
이걸로 이걸로.
이거 좋다. 나는 이거 좋은데.
보컬이야? 보컬이야 뭐야? 이거 진짜 별로다.
이거 별로야. 이게 뭔데?
아니 이게
어이, 친구.
이게 진짜 이상해.
별로라고?
이게 뭐야?
이게 뭔데?
이게 미처 감각이 없어?
뭐야 이게? 뭐야? 없어.
없어.
오. 네가 없어.
작업 못하겠다.
이게 뭐, 같, 뭐 같은지 알아 이거? 못 나가는 인디밴드 앨범 커버 같아. <laughs> 진짜 앨범 한 장 내고 망한 인디밴드.
그걸 노린 거라면 내가 이해 맞다고 해줄게.
우리 우리 형 주도야 이 사람들아.
오케이, 그건 맞아. 오케이.
야호!
괜찮은 것 같아.
저 무용리 무용리
에이싸.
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옆모습 이 컨셉 어때?
광고하는 사람 누구야?
<laughs> 야, 형이 잡아라. 야, 던져라. 베이스 새로 구한다 우리.